Dismounting dismounting dismounting에서 걸어오세요. Walking. 음식 먹고 옴자 키시고 걸어오세요 여러분. 가드 조금 모아주세요. 가트 있는 가드도 끌고 와서 너무 깊게 하지 말고 배마분들 거리 항상 보면서 배마한테 engage 박을 수 있어. 지금 가드한테 이 파티 일, 오, 삼, 이, 일. 이 파티 지금 가드한테 노스 있지만 배마분들 어 그니까 제발 가지마.
저거넛이 한번 박음.
얘네 배마한테 engage 박잖아. 그냥 빼줘. Engage 안 치게. 나랑 거리 유지해줘. 거리 유지. 가드 큐더블유. 내 말 좀 들어줘 제발. 가드 잡아 가드. 무리하지 마 무리하지 마. 우리 가드부터 정리할 거야. 가드. 배틀마운트도 이, 지금 피 그냥 풀피로 유지하면 돼. 싸우기 전까지. 가드 정리하세요 가드. 큐더블유 큐더블유. 오 레벨이에요 여러분. 이거 가드 정리 잘해야 돼. 오케이. 걸어오시고 여기서 대기 대기 대기. 가드 한 마리 온 거 큐더블유 예 앞에 range 분들이 큐더블유 좀 해줘. Melee 분들은 좀 위험하니까. 아직 대기하세요. 가드부터 정리할까. 천천히 천천히 해도 돼요 여러분. 이 파티 north choke에 바로 앞에 약해 갈 준비. 이 파티 지금 north choke에 약해. 오, 삼, 이, 일. 이 파티 지금 north choke에 이 파티 지금 north choke에 바꿔 바로 빼. 바꿔 바로 빼. Choke에 디펜스 해줄 준비해. Choke 디펜스 해줘. Choke에 디펜스 해줘. 디펜스 해줘. 지금 일 파티 그 약해 카운터 오, 삼, 이, 일. 일 파티 바로 앞에. 일 파티 바로 앞에. 일 파티 바로 앞에.
나이스.
좋아 좋아 좋아. East에 bomb 있다. East에 bomb 있다.
음.
조심하고. 한 번 더 디펜스 한 번 더 디펜스 한 번 더 디펜스.
브림밤 있어요. 브림밤 이스트에.
얘네 two engage라고 말했잖아 여러분. 방심하지 마. 터뜨렸다 해서 방심하지 마. Two engage잖아. 앞뒤로 앞뒤로. 구기신 분 리그에서 빨리 오세요. 눈 감고 있지.
파티원.
눈 감아 눈 감아. 대기 대기. 베이머스 빠지면 대기 대기. 이 파티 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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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기. 딸피 쫓아가지 마 여러분. 집비자로 온 거니까 대기 대기 대기. East에 저거 브림밤 잘 봐줘. 대기 대기. East 조심해 여러분. Engage 할 때 얘 무조건 카운터로 쓸 거야. West는 가드 끌고 와줘.
East에 bomb 한다. East에 bomb.
오케이 오케이. 에스이로 와봐. 에스이로 와봐. 에스이로 와봐. 에스이로 와봐. 디마 있어?
네.
East로 와봐. East로 와봐. 지금 east로 오, 사, 삼, 이, 일. 지금 east catch. 지금 east catch. 지금 east catch. 지금 east catch.
에스로 와, 에스로 와, 에스로 와. 얘 하나 더 잡을게. 얘 하나까지만 잡아. 에스로 와, S. 얘 잡아, 얘 잡아. T 잡아, T. T까지만 잡고.
<laughs> 던전에 숨어있어. 애들 내려왔다. 애들 왔다. 영지 east로 나왔다.
어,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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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어, 알아, 알아. 노스웨스트로 와, 노스웨스트로 와.
한 스크린.
에스로, 에스로, 에스로 살짝 빼, 에스로 살짝 빼.
다시 빼는 중.
오케이, 다시 와, 다시 와. Walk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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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alking. 걸어, 걸어. 이 파티 지금 northwest catch. 오, 사, 삼, 이, 일. 이 파티 지금 northwest 쪽에, 이 파티 지금 northwest 쪽에. Northwest 앞쪽에, 앞쪽에. 바꿔 빼, 바꿔 빼, 바꿔 빼. 안 좋다. 디펜스, 디펜스, 디펜스 locust 깔고, locust 깔고, locust 깔고.
애 들어온다.
디펜스 좀 더 대기, 좀 더 대기, 좀 더 대기. North로 걸어와봐, north로 걸어봐. North로 얕게. 이 파티 오, 사, 삼, 이, 일. 얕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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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얕게. 얕게 받고 한 번 더 디펜스 해줄 준비. 이번 더 full defense 해줘야 돼.
애 들어온다요.
이번 더 얘네 full engage 들어올 거야. 레지 빨고, 레지 빨고, 레지 빨고, 레지 빨고, full defense, full defense, full defense. 퍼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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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퍼져. Full defense, full defense, full defense.
온.
이 파티 지금 들어온 거. 오, 사, 삼, 이, 일. 이 파티 지금 insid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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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nside. Nice. North로 walking, north로 walking, north로 walking. 그러면 north로 walking, north로 walking, north로 walking, north로 walking.
많이 죽었다.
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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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기. Locust 깔아줘. 지금 choke에 locust 깔아, choke에 locust 깔아. 지금 north west로 일 파티 깊게 오, 사, 삼, 이, 일. 지금 north west, 지금 north west, 지금 north west 쪽. 지금 엔더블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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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엔더블유.
끝났다.
노스로 와, 노스로 와, 노스로 와, 노스로 와, 노스로 와. Keep pushing 할 거야. 노스로 와, 노스로 와, 노스로 와, 노스로 와. Keep pushing 할 거야.
이거 가드 좀 아파요.
노스 쪽. 큐더블유 치면서, 큐더블유 치면서 여러분 집중해.
삼 초.
큐더블유 치면서 테리 north로 와.
가드 헤드 내지 마세요.
테리 north로 와. 테리 north로 와. 얘 north로 와, north로 와. 이거 catch할게. North로 와, north로 와, north로 와. 이스킬 cooldown만 그냥 써. South 있는 분들 그냥 mount up 해서 붙어도 되니까 조심해줘. 최대한 안 죽게.
Nice.
계속 catch할 거야 우리. 잡아, 잡아. 다 잡아, 다 잡아, 다 잡아, 다 잡아, 다 잡아, 다 잡아. Full catch, full catch, full catch, full catch, full catch. 이거 리셋해줘. 리셋해줘 이거 그냥. 어그랜분을 리셋해줘. 여러분 대기, 대기, 대기.
West에 내렸어요.
West 볼까 우리?
West에 내렸어.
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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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기. 퍼져, 퍼져. 아직 대기, 아직 대기. 대기, 대기. 대기 해봐. East로 좀 더 빼봐. 대기. 지금 어 대기, 대기.
West 다 들어왔다 얘네.
이 파티 지금 northwest로 갈 준비. 이 파티 지금 northwest로 오, 사, 삼, 이, 일. 이 파티 지금 northwest, 이 파티 지금 northwest, 이 파티 지금 northwest. 바꿔 east로 빼, 바꿔 east로 빼, 바꿔 east로 빼, east로 빼, east로 빼, east로 빼. 여러분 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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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기. 디펜스 지금 north로 오, 사, 삼, 이, 일. 지금 그레타기 끝나고, 그레타기 끝나고 지금 노스, 지금 노스, 지금 노스, 지금 north에 바꿔 south로 와. 지금 노스에 바꿔 south로 와.
갈라 와요. 갈라 갈라.
사우스로 와, 사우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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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우스로 살짝 빼봐.
파티 십 초.
South로. 여러분 에스이로 에스이, 에스이, 에스이. 내 기준 에스이, 나보고 에스이. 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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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기. East 퍼져 있어.
파티 삼 초.
내 확인. 앞에 heal up, 앞에 heal up, 앞에 heal up, 앞에 heal up. 퍼져, 퍼져. 이 파티 지금 들어온 거 볼게. 이 파티 지금 막 inside east 쪽에 오, 사, 삼, 이, 일. 이 파티 지금 inside, inside, inside. 안쪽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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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쪽에. 바꿔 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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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기. 퍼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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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퍼져. 여러분 spread. Res 빨 준비, res 빨 준비. Nightmare 끼고 전부 다 west로 걸어와. 지금 전부 다 south east로 일 파티 오, 사, 삼, 이, 일. 지금 south east, 지금 에스더블유, 지금 에스더블유 일 파티 에스더블유, 일 파티 에스더블유. West로 와, west로 와. East 있는 분들 west로 땡겨. East 있는 분들 west로 땡겨, west로 땡겨. 나 있는 곳까지 땡겨. 나봐, 나봐, 나봐. 나 있는 곳까지 땡겨봐.
삼 초. 이 파티.
나봐 여러분, 나봐 여러분, 나봐. 어디까지 가? 나 east, 나 중앙 있잖아. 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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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기. 이 파티 지금 south로 오, 사, 삼, 이, 일. 이 파티 지금 south, 이 파티 지금 south, 이 파티 지금 south, south choke, south choke.
대기 대기 대기. Choke 건너가지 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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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쪽에 큐더블유, 안쪽에 큐더블유.
얘네 쭉 뺀다.
안쪽에 큐더블유. 어, 대기 대기 대기.
올, 슬, 슬금슬금 올라와요.
네, 대기해 대기. 여러분 내 기준 northwest에 좀 퍼져 있어. 내 기준 엔더블유.
애들 들어와요.
네.
East choke 온다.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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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오케이, 걸어와 걸어와 걸어와. 대기 대기. 이 파티 지금 에스이로 오, 사, 삼, 이, 일. 지금 choke 개대박이야. Choke 개대박. Choke 개대박. 바꿔 빼 바꿔 빼 바꿔 빼 바꿔 빼 바꿔 빼 빼 빼. 빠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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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져. 일 파티 대기해봐. 지금 locus 깔아줄 준비해봐. 아직 대기 아직 대기. 네, 아직 대기 아직 대기 아직 대기
로커스 십 초.
이거 mage 어그로 났어.
아직 대기.
빼요 빼.
이게 mage 어그로 제발 빼 그냥.
서포터들.
대기 대기. 일 파티 지금 south로 choke로 오, 사, 삼, 이, 일. 지금 south choke south choke south choke. 베이모스 제발. 왜 누구야 우리 팀. 밀치지 말라고. Engage잖아.
파티 이 파티 온.
디펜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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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펜스. 이 파티 지금 south east 오, 사, 삼, 이, 일. 이 파티 지금 south east. 이 파티 지금 에스이. 이 파티 지금 에스이 에스이 에스이. 여러분 집중해. West로 빼. East 있는 분들 west로 빼. West로 빼. West로 빼. 나봐 나봐. 웨스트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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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웨스트로 와 웨스트로 와 웨스트로 와 웨스트로 와 웨스트로 와 웨스트로 걸어 웨스트로 걸어 웨스트로 걸어 웨스트로 걸어 웨스트로 걸어. 일 파티 지금 east로 얕게 턴할 거야. 일 파티 지금 east로 얕게 오, 사, 삼, 이, 일. 일 파티 east로 얕게. 베이모스도 진짜 정신 못 차린다 오늘. 왜 다 밀쳐 engage 때. West로 빼 west로 빼 northwest로 빼 northwest로 빼 northwest로 엔더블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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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퍼지면서 퍼지면서 이 파티 지금 안에 들어온 거 오, 사, 삼, 이, 일.
이 파티 on.
이 파티 지금 안쪽에 이 파티 지금 안에 이 파티 지금 안쪽에 이 파티 지금 안쪽에 안쪽에 받고 대기 대기 대기.
우리 south에서도 있어.
다시 east로 걸어와. 다시 east로 걸어 east로 걸어 east로 걸어 east로 걸어 east로 걸어 east로 걸어 east로 걸어와 east로 걸어와 east로 걸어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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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걸어.
영지 안쪽에서 반 들어와요.
나 보고 걸어와. East로 걸어와 east로 걸어와 east로 걸어와. 일 파티 지금 east로 깊게 오, 사, 삼, 이, 일. 일 파티 지금 east 깊게 일 파티 지금 east 깊게 일 파티 지금 east 깊게 east 깊게 east 깊게. 바꿔 빼 바꿔 빼 바꿔 빼. 한 번 더 디펜스 줄 준비. 이번 턴 res 빨아야 돼. 이번 턴 res 빨아야 돼.
파티 on.
대기 대기. 퍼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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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퍼져. 이번 턴 이 파티 들어온 거 바로 카운터 칠 거야. 지금 디펜스 해줘. East 지금 카운터 오, 사, 삼, 이, 일. 지금 east로 카운터 east로 카운터 east로 카운터 east로 카운터 east로 카운터 east로 카운터. 바꿔. 아 대기 대기.
이게 나누지 마, 아케.
West로 와 west로 와 west로 와 west로 와 west로 와 west로 와. 이거 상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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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상계. 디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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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마.
노스에 디마?
퍼져 퍼져 퍼져. South에 퍼져 south에 퍼져 south에 퍼져 south에 퍼져. 에스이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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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퍼져. 대기 대기. 디펜스를 이 파티 카운터 north로 오, 사, 삼, 이. 지금 바로 그거 바로 그거 바로 그거 바로 그거. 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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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기. 아직 대기 아직 대기. 디펜스 한 번 더 해줘. 일 파티 지금 northwest 깊게 오, 사, 삼, 이, 일. 일 파티 지금 northwest 일 파티 지금 northwest 일 파티 지금 northwest. North로 걸어와 north로 걸어와 north로 걸어와 north로 걸어와. 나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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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봐. 얘네 갈렸어 여러분. Northwest로 그냥 와. Northwest로 와. Northeast 말고 northwest. 내 기준 west 내 기준 west 내 기준 west 있어. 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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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기.
삼 초.
아직 대기 아직 대기. 내 기준 west에 퍼져 있어.
East에서 bomb 내려간다.
East로 지금 이 파티 오, 사, 삼, 이, 일. 이 파티 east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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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파티 east로. 지금 오픈 대기 너무 느려요. 빼 빼 빼. Southwest로 빼 south로 빼 south로 빼 south로 빼 south로 빼. 아 southwest로 빼 southwest로 빼 southwest로 southwest로 southwest로. West로 가 west로 가. Northwest로 갈 거야. Northwest로 엔더블유로 갈 거야. 엔더블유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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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엔더블유. 일 파티 지금 안쪽에 들어온 거 오, 사, 삼, 이, 일. 지금 일 파티 안쪽에 들어온 거, 일 파티 지금 안쪽에 들어온 거, 일 파티 지금 안쪽에 들어온 거, 안쪽에 들어온 거, 안쪽에 들어온 거 바꿔 northwest로 kiting 할 거야. N W kiting 할 거야. S E 디펜스 해줄 준비, S E 디펜스 해줄 준비하면서 northwest로 계속 kiting, northwest로 계속 kiting.
온.
이 파티 지금 안쪽에 들어온 거 또 약해. 오, 사, 삼, 이, 일. 지금 마딘게이지 카운터야.
얘 턴 썼다.
마딘게이지 카운터야. 안에 들어온 거 봐. 이 파티 안에 들어온 거 봐. 노스에 들어와.
원.
heal up 해주고 heal up 해주고 northwest heal up 해주고 northwest로 나봐. 거리 유지하면서 S E 빨리 빼. S E 있는 분들 빨리 빼. northwest로 계속 heal up 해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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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heal up해. Northwest northwest 계속 heal up해. 여기서 이제 hold. 여기서 이제 hold. 그만 빼. 그만 빼. 계속 heal up해. 계속 heal up해. 계속 heal up해. 계속 heal
에스이
이제 올라오고 있음.
up해.
얘네 다시 올라온다.
안쪽에 들어온 거 QW, 안쪽에 들어온 거 QW. 우리 heal up부터. 여러분 step call 안 했어. 쫓아가지 마. 지비지 하잖아. 제발. Heal up한다 말을 하는데 왜 자꾸 에스이로 step up을 해. 피 없으면서 에스이로 와.
얘 지금 멀어. 한 스크린.
에스이로 와. 에스이로 에스이로 와, 에스이로 어, 에스이로 와.
다시 올라온다.
지금 일 파티 에스이로 오, 사, 삼, 이, 일. 바로 앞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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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앞에. 바꿔 빼. 바로 빼. 디펜스 해줄 준비. 디펜스 해줄 준비. 디펜스 해줄 준비. 디펜스 해줄 준비. 퍼져. 지금 이 파티 안쪽에 들어온 거 봐. 그냥 이 파티 안쪽에 들어온 거. 오, 사, 삼, 이, 일. 이 파티 inside. 이 파티 inside. 이 파티 inside. 이 파티 inside. 바꿔도 카운트. 디펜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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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펜스
Northwest bomb 내렸어요 지금.
노스 웨스트 밤 내렸대.
디펜스 디펜스.
Northwest bomb bomb 이제
우리 뒤에.
어 south east로 걸어와.
step up 중.
에스이로 걸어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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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파티 S E 지금 깊게 오, 사, 삼, 이, 일. 일 파티 지금 S E 깊게. 일 파티 지금 S E 깊게. 일 파티 지금 S E 깊게. 일 파티 S E 깊게. 그리고 east로 걸어와.
얘네 바스로 도망갔다 애니로.
어 north east 걸어와. North east 걸어와. 나 따라 east로 걸어와. East로 걸어와. East로 걸어와.
네.
East로 걸어와. QW 치면서 안쪽에 red QW 치면서 east로 걸어와. East로 걸어와. 걸어와, 걸어. QW 치면서 걸어와, 걸어와, 걸어. North로 계속 걸어.
영자 아래 많다.
North로 계속 걸어. North로 계속 걸어. North로 계속 걸어. 이 파티 지금 north로 catch. 오, 사, 삼, 이, 일. 이 파티 지금 north catch. 이 파티 지금 north catch. 이 파티 지금 north catch.